야, 우리 그냥 이거 열지 말자.
왜? 여기까지 왔는데 아깝잖아.
기분이 쎄해.
자기는 24시간 쎄하잖아. 혹시 알아? 돈다발이 들어있을지.
아니야, 느낌이 안 좋아. 열지 말자. 열지. 야, 열지 말랬잖아. 어? 안녕하세요. 저는 20대 여자입니다. 저한테는 5년 넘게 사귄 남친이 있는데요. 아, 주말인데 뭐하지?
오래 사귀니까 이게 안 좋네. 놀아볼 거 다 놀아봐서 특별한 게 없어.
특별한 날이 될 수 있도록 헤어져 줄까?
아니.
그날도 할 일 없이 집에서 뒹굴거리고 있었는데
자기야, 우리 모험 어플이나 해볼까?
모험 어플?
내 친구가 알려준 건데 랜덤으로 특이한 장소나 물건으로 안내해주는 어플이래.
오, 재밌겠는데? 저희는 심심하던 찰나에 모험 어플이란 걸 깔아서 바로 사용해 보았습니다. 그런데 어플이 저희 동네 뒷산으로 안내하더라고요.
헐, 등산해야 되네? 극혐.
너 식스팩 만든 다음에. 옆집 남유옥이는 고딩인데도 장난 아니던데 자기도 운동 좀 해야지. 저는 민기적거리는 남친을 끌고 뒷산으로 올라갔는데요. 어플은 계속해서 저희를 산 깊숙한 곳으로 이끌었습니다. 그리고 마침내 도착한 곳에는 어? 웬 그림이지?
애기가 그린 것 같은데? 근데 좀 못.
인정.
지마.
방금 무슨 소리 못 들었어?
엥? 무슨 소리? 하지마.
여자의 목소리가 들렸...
욕하지마, 놈들아.
저희는 좀 오싹한 기분이 들었습니다. 그래도 뭐 재밌는 경험이었다 생각하고 산을 내려가려고 했는데
어, 이 근처에 또 뭔가 있나 본데?
엥? 이 깊숙한 곳에 뭐가 자꾸 있다는 거야. 그냥 가자.
아니야, 한 번만 더 가보자. 혹시 알아? 돈 되는 걸 쓸지.
그런 거 찾아주는 어플이면 딴 사람이 벌써 가져갔겠지. 전 그냥 집에 가고 싶었는데 남친이 자꾸 고집을 부리더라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어플이 안내하는 곳으로 갔는데 웬 수트케이스가 버려져 있더라고요.
거봐, 내가 뭐랬냐?
헐, 진짜 돈다발인가? 그런데 이 깊은 산속에 낡은 수트케이스가 버려져 있는 게 좀 꺼림칙하더라고요. 오싹한 기분이 드는 저와는 달리 남친은 아무렇지 않게 다가갔는데 자기야, 우리 그냥 가자.
여기까지 와서?
느낌이 안 좋아.
어이구, 내가 지켜줄 건데 뭔 걱정.
그래서 불안해. 남친은 근데 제 말을 무시하고 수트케이스를 열더라고요. 저는 불안했지만 사실 반쯤은 기대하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놀랍게도 수트 안에 있었던 건 사람의 시체였습니다.
으아!
남친은 거의 실신할 뻔했고 전 바로 경찰에 신고했는데요.
어떻게 하다가 여기까지 들어오신 겁니까?
어플 때문에요. 목격자로서 조사를 마친 저희는 집으로 돌아오자마자 어플을 바로 삭제했습니다. 전 아직도 그때 일이 트라우마로 남아서 수트케이스만 보면 무서워요. 여러분도 수상한 물건이 있다면 웬만하면 손대지 않길 바랍니다. 상상치도 못한 끔찍한 일을 겪을 수도 있으니까요.